2025년은 을사년으로 뱀띠해로 새해가 시작됩니다. 고대인들은 뱀을 탈피를 통해 새로워지는 존재로 여겼으며 지혜와 생명의 상징으로 인식하였다. 동양 철학에서 뱀은 자연과 지혜의 순환을 상징하며 12간지 동물 중 통찰력과 결단력을 지닌 동물로 여겨진다. 뱀의 이중적 상징성. 뱀은 유혹의 상징인데 사탄이 하와를 유혹하는 장면에서 그 역할이 드러난다. 뱀은 독이 있어 사람에게 무서운 존재로 인식되며 물면 사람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사건을 뱀을 통해 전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보면 낫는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뱀은 성경에서 인간의 약함, 지혜, 중생의 상징으로 이중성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놋뱀 이야기와 십자가의 상징. 예수님은 모세의 놋뱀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사명과 십자가의 구속적 의미를 설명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민수기 21장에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다가 독사에게 물렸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장대에 달라고 명하신 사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린 자들이 놋뱀을 쳐다보고 기적적으로 살아난 것은 예수님의 희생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의 희생과 관련하여 이 사건을 설명하셨습니다. 뱀과 구원의 상징. 뱀은 원래 인간의 죄와 부패를 상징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뱀을 구원의 도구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인류의 죄를 담당하셨고 이를 통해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놋뱀을 쳐다본 자는 살았으니 이는 하나님의 명령을 믿고 순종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것이 영생의 길임을 가르치셨고 이를 통해 십자가의 희생이 영적인 치유와 구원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놋뱀 사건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치유와 구원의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구약과 신약의 연결고리로서의 뱀. 예수님은 구약의 사건들을 통해 청중에게 십자가 사명의 의미를 이해시키려고 노력하셨습니다. 놋뱀처럼 예수님도 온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며 믿는 자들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 뱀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